네, 이번에 소개할 패키지는 세션을 기반으로 멀티플레이어에 대한 전반적인 것들을 관리하는 Multiplayer Service 패키지입니다. 뭐 보이시는 것처럼 로비, matchmaker, hosting, 릴레이를 전부 다 얘가 감싸고 있어요. 심지어 패키지 매니저 보면은 멀티플레이, 릴레이, matchmaker, 로비가 다, 다 deprecated라고 나오죠. 더 이상 이제 쓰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렇게 Multiplayer Service 패키지를 바꿨고요. 그리고 또 보면은 이 사용 설정 가이드를 볼 때 이렇게 패키지 하잖아요. 여기서 찍 쓰면은 이 Multiplayer Service 넣어라. 아니면은 그에 맞는 로비, 뭐 릴레이 이런 거 넣어라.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아예 이제 다 그냥 이렇게 된 거죠. 하나로. 뭐 그냥 바꾸기만 하면 돼요. 이전 것들에 대해서 뭐 손보고 할 게 없습니다, 딱히. 제가 보면서 이제 바뀐 거는 요 allocation to relay service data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여기 한 줄 바뀐 거 말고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대로 그냥 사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세션이라는 개념을 갖고 와서 Multiplayer Service, create or join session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생성하고, 여기 보면은 with relay network 이러면 릴레이랑 쓰고, with distribute authority network라고 하면은 distribute authority를 갖다 쓰고, 또 이렇게 direct로 하면은 직접 아이피 포트로 하고, 이게 간단하게 세션 옵션에서 new session하고 뭐 이런저런 조건에서 이렇게 달아가지고 이렇게 바로 보낼 수가 있더라고요. 뭐 참가도 마찬가지로 되게 쉽죠. 뭐 릴레이 로비 이런 거 그냥 쓸 필요 없이 코드로 하거나 그냥 뭐 그냥 quick query 이렇게 하거나, 그러면 이제 안에서 내부적으로 릴레이랑 로비랑 이런 것들을 엮어서 적절한 조치를 취하겠죠. matchmaking도 이렇게 필터 옵션 넣어가지고 할 수가 있고, 릴레이라고 하면은 여기 유니티 로비를 사용하는 거고, 릴레이랑 로비는 같이 쓰니까 direct로 하면은 이제 matchmaker를 써가지고 아이피 포트 받아와서 direct 연결을 한다 하고 되는 것 같더라고요. 마찬가지로 hosting도 굉장히 간단하게 할 수가 있고요. backfill도 원래 관리하기 까다로운 것들이 있는데 그냥 뭐 backfill config 할 때 뭐 enable 뭐 true로 한다, auto start 어떻게 한다 뭐 이렇게 하면 그냥 알아서 관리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세션이라는 정보를 내, 내놓는데 세션은 그리고 요거 요 로드맵에서 멀티플레이어 관련된 부분에서 이렇게 나오죠. 여기 나왔던 이 내용입니다. 로드맵에 나왔던 session info 나와가지고 세션은 뭐 이렇게 있고 state, 아이디, name 이런 상태들 그리고 이런 플레이어 정보 이런 것들을 이런 개념으로 이제 감싼 거죠. 이렇게 이제 되게 올인원으로 쓸 수 있는데 일단 제가 해봤을 때 피시넷에서는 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더 해보진 않았는데 일단 이 netcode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마 되겠죠, 아마. 여기 보는 거 보면은 되게 되게 간단하거든요. 별거 없이 그냥 패키지 받아와서 뭐 코드 이렇게 짜가지고 이 위젯 가져와서 그냥 연결하면 된다라고 하는데 이 위젯도 보니까 netcode가 없으면 작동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약간 세션 이쪽은 netcode를 기반으로 이렇게 엮었나 싶어가지고 일단 더 손대지 않았어요. 근데 어차피 릴레이랑 로비 이런 거 다 쓸 수 있고 멀티플레이 hosting이랑 matchmaking도 쓸 수 있기 때문에 딱히 더 이렇게 하진 않았고요. 방금 말했던 것처럼 이 netcode 관련된 분들은 되게 편하게 이제 시작하는 분들, 이제 막 시작하는 분들은 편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렇게 멀티플레이를 개발하는 게 점점 더 이게 보면 쉬워지고 있죠. 뭐 기존의 로비, 릴레이 이런 것도 물론 간단하게 쓸 수 있지만은 그걸 또 감싸서 하나로 그냥 다 할 수 있는 패키지가 나와가지고 세션이라는 개념으로 이런 걸 다 컨트롤 할 수 있게 되고, 그래가지고 관련해서 이제 막 시작한다거나 뭐 netcode 이렇게 시작한다 할 때 되게 이렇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실 분들 그래서 이렇게 일단 제가 했을 때는 피시넷은 안 됐지만은 저도 관리해서 사용할 분이 있으면은 되게 편할 것 같다라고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올리게 되었습니다. 한번 이 netcode 사용하시는 분들은 요거 써보시고 뭐 좋으면 어떤지, 뭐 좋은지 나쁜지 이런 것들 한번 의견 주시면은 저도 이렇게 참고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